안녕하세요, 주네비입니다. 커피, 그러니까 생두, 새로운 커피 생두가 도착해서 박스를 까고 있고요. 일 킬로그램짜리 두 봉지를 샀거든요. 요거를 아침에 한 배치 한번 볶아보고 한번 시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어라운드 트레이딩이라는 업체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업체에서는 처음 구매를 해보는 건데, 어, 지난번과 다르게 좀 특징이라면은 이번에는 두 개 다 브라질 원두, 그 중에서 브라질 다테하라는 이 업체에서 좀 미는 게, 대표적으로 미는 게 브라질의 다테하라는 이거 농장인가요? 음. 그래서 여기 거를 되게 특색 있게 밀어붙여서 제가 한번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브라질 다테하 두 개 다 다테하 거고, 하나는 Sweet Collection, 하나는 버번 컬렉션. 생두의 종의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Sweet Collection, 요거는 버번인데, 전부터 브라질 옐로우 버번 고품종을 되게 맛있게 먹어왔었기 때문에 제가 이 버번 시리즈를 구입을 했고요. Sweet Collection은 사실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Sweet Collection이라고 하니까 먹음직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해본 겁니다. 이 어라운드 트레이딩에서는 포장을 참 괜찮게 해주네요. 불필요한 그런 것들 없이 봤을 때 내가 생두를 샀구나 하는 만족감을 주게 만드는 그런 포장이고, 이 지퍼백이 달려있기 때문에 따로 소분해서 보관할 필요가 없죠. 그러면 오늘은 다테하 버번 컬렉션 한번 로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아마도 어, 한 중배전? 중배전 정도로 로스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이니까 중배전으로 마셔보고 그 다음에 강배전 혹은 약배전으로 베리에이션을 줘가면서 한번 즐겨보도록 합시다. 브라질 다테하 버번 컬렉션, 일단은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백오십육 그램 들어갔어요. 이걸로 로스팅을 해 보겠습니다. 요즘 로스팅은 참 뭐 아주 안정적인 습관처럼 자리를 잡았어요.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뭐 물 마시고 화장실 가고 하는 것, 뭐 그런 아주 루틴하고 아주 일상적인 습관들, 뭐 그런 거랑 하나도 다를 바 없이 저의 생활에 있어서 이 커피 로스팅은 그런 아주 일상적인 습관 같은 활동으로 자리를 잡았다. 아주 고무적인 사실이고요. 일상처럼 루틴처럼 자리를 잡았다는 거는 제가 이걸 하는데 에너지를 별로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어떠한 하나의 스트레스도 없다는 얘기죠. 시간을 청소 포함해서 한 십여 분 정도만 쓰면은 아주 좋은 커피 생활을 누릴 수가 있다. 그 어디보다도 신선하고 맛있는 콩을 그 누구보다도 싸게 먹을 수 있다. 이거 엄청난 거죠. 사실 제가 이 홈로스팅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제 지인들 중에서는 너 집에서 그렇게 하면 망할 거라고 반대를 하는 사람도 몇몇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들의 의견에 동의를 하지 않고, 아, 물론 듣기는 했죠. 듣고 참고는 하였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해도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대화를 나누고 나서 저는 지체 없이 바로 핸드 로스팅을 집에서 진행을 해봤고요. 그 결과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스스로도 아주 만족스럽고, 이렇게 볶은 콩을 저희 집에 오는 손님들한테도 대접을 하고 때로는 외출할 때 가지고 나가서 밖에서도 제 콩을 이용해서 커피를 대접해주는 일이 왕왕 있었습니다. 그럴 때도 뭐 아주 좋은 평가를 그들에게서 받았어요. 그래서 뭐 객관적으로 봐도 뭐 아주 안정적인 결과물, 안정적이면서 좋은 결과물을 내어주고 있지 않냐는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합리적이죠. 이게 살다 보면은 내가 잘 모르는 그런 것들을 해야 될 순간이 반드시 오죠. 그럴 때 보통 사람들은 뭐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뭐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뭐 친구든 인터넷이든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저도 이 짧은 인생을 살아보니까 남들에게 물어봐서 나오는 대답들 있잖아요. 그거는 아주 일반적인 의견일 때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대중이 선택하는 그런 일반적인 전형적인 뭐 그런 의견이란 말이죠. 그런데 살아보니까 그 뭐 빅데이터라고 합시다. 빅데이터로 나온 결과물이 항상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때로는 뭐 대중들이 아주 합리적인 선택을 할 때도 있지만은 한편으로 보면은 되게 바보 같은 선택을 할 때도 많잖아요. 그래서 커피 로스팅을 하게 되는 과정을 이렇게 떠올려봐도 느끼는 건데, 결국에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본인이 하시는 거고, 대중의 의견, 빅데이터를 수집해서 반드시 정답을 찾을 수는 없다. 그러면은 뭐 이런 물음이 생기죠. 그럼 어떨 때 빅데이터를 신뢰를 하고 어떨 때 빅데이터를 거절해야 되는가, 거부해야 되는가, 그런 고민이 생길 수 있죠. 그런데 저도 그 역시도 고민을 해봤는데 이게 경향성이 없어요. 경향성이 없다. 그러니까 개개의 사안별로 구체적이고 개별적으로 그것을 확인을 해야 돼요. 뭐 어떨 때는 대중의 선택이 맞고 어떨 때는 대중의 선택이 틀리다. 그거를 구분할 수 있는 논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그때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그때 우리는 개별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 그게 제 결론입니다. 그런데 바뀌지 않는 점은 내가 나아갈 길, 내 삶은 그 결정을 내 스스로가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거는 저는 변하지 않는 진리이자 변하지 않는 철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저는 제가 즐기는 이 커피, 제 스스로 결정을 해서 누가 말리든 말든 간에 지금 뭐 열 번도 넘었죠. 제가 뭐 매번 로스팅 할 때마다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진 않으니까요. 근데 열 번이 넘는 이 핸드 로스팅 가운데 저만의 어떤 스킬, 요령 같은 거를 이제 익혔고 그것이 꽤나 자리를 잡았죠. 그래서 요즘에는 강배전은 열 번 중에 한 두 번? 나머지는 중배전 혹은 중약배전 정도로 로스팅을 해서 커피를 즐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보시는 것과 같이 브라질 콩을 샀는데 제가 브라질 콩은 처음 사본 거거든요. 기존에는 뭐 케냐, 에티오피아, 온두라스 뭐 그런 데 거를 사봤고, 저는 지금 충분히 이 커피 산지에 대해서 그리고 산지와 품종, 농장에 대해서 맛보고 즐겨보고 있는 거죠. 제 스스로 배전도를 바꿔가면서 그 콩이 가진 모든 포텐셜을 즐겨볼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지금 되었죠. 얘기하다 보니까 다 해가네요. 지금으로부터 한 일 분, 일 분, 일 분여만 더 볶아주고 끝내겠습니다. 금방 하네요. 끝났습니다. 자, 좀 쿨링을 해주고 나서 좀 덜 익은 콩들 손으로 좀 빼주고요. 한 잔 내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라질 버번 콩 한번 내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물을 살살 부어서 콩에 전체적으로 물이 흡수될 수 있게 그렇게 해주고요. 전체적으로 적실 때는 물을 처음에 살살 붓고요. 마치 커피가루 표면에 어떤 물의 레이어층이 생긴다, 뭐 그런 느낌으로 살살 부어주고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물이 고르게 얹힌다는 느낌이 들면은 그 뒤로 이제 물을 본격적으로 넣는 편입니다. 콩이 전체적으로 적셔지지 않은 상태에서 물을 많이 부으면은 물길이 나버리죠. 물길이 난다는 거는 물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커피를 통과하면서 브루잉이 되는 게 아니고 일정 경로, 그러니까 물길을 통해서 물이 그쪽으로 많이 빠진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요 dripper는 하리오 브이 육십 dripper인데 리브가 끝까지 올라와 있죠. 그래서 다소 추출이 빨리 되는 그런 dripper고요. 장점은 추출 시간이 짧고 어느 정도 일정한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뭐 대충 해도 일정 수준의 퀄리티를 얻기가 쉽다, 다루기가 쉽다, 그런 게 장점이 되겠어요. 물이 커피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다소 짧기 때문에 그 말인즉슨 추출 시간이 짧다, 비교적 깔끔한 맛을 내어주는 그런 dripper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눈금에서 지금 한 중간쯤 왔을 때를 제가 마시는 일 인분이라고 보고 있어요. 뭐 와인, 위스키 전부 다 마찬가지인데 술도 그렇고 커피도 그렇고 이렇게 잔 내부에 여유 공간이 있어야 향이 머무르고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와요. 만약에 일상적으로 쓰는 커피잔은 이거보다 훨씬 작죠. 그렇게 되면은 커피의 아로마를 즐기기가 사실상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향이 머물 공간이 없거든요. 위스키 마실 때 쓰는 요 글렌캐런 잔도 잔을 요만큼만 담고 위쪽은 airing을 해서 향을 느끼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일단 첫 향은 아몬드, 호두, 다크 초콜릿 그런 향이 나네요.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다소 그 고소하고 다크 초콜릿, 카카오 그런 느낌의 뉘앙스가 살아있는 그런 커피네요. 딴맛이 또 없진 않아요. 고소한 향미, 카라멜, 땅콩, 호두 그런 향과 맛이 주가 되는 그런 커피네요. 그 카카오 같은 그런 쌉싸름한 향이 있기는 한데 맛 자체가 쓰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갓 볶아서 먹는 이 신선한 커피 특유의 감칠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말로는 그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는데 그런 만족감을 주는 그런 커피네요. 요 콩은 일 킬로그램에 제가 한 만 칠천 원 정도 줬고요. 그러면은 백 그램에 천칠백 원 정도 되는 거죠. 요 한 잔 만드는데 대략 한 이십 그램 정도 쓴 것 같거든요. 나누기 오를 하면은 요 커피 한 잔 내리는데 얼마 정도 들었겠다 쉽게 예상할 수가 있으시죠. 한 삼백오십 원 그 정도 되는 거죠. 그 에티오피아 콩들처럼 엄청나게 화려한 뭐 베리, 꽃향이 넘쳐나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요 중남미 특유의 쌉싸름한 향, 맛, 고소한 맛 뭐 그런 것들도 꽤나 좋은 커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은 종과 이 재배지가 달라서 나오는 특성이지 뭐가 낫다 뭐가 별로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모든 음식이 그렇듯이 하나만 먹으면 질려요. 에티오피아 콩이 아무리 화려하다고 해도 그것만 먹으면 분명히 우리 감각계는 이 권태를 느끼거든요. 아주 고소하고 구수한 뭐 이런 형태의 커피도 충분히 그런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 쌉싸름한 향 때문에 냉커피를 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커피도 와인도 위스키도 여러 가지 재배지 혹은 여러 가지 제작소가 있고 증류소가 있고 그 재료가 다양하죠. 뭐 위스키는 뭐 스카치, 아이리시 특성이 다르고요. 그 재료에 대한 가공도 뭐 위스키는 맥아를 활용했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그 가공에 따라서 맛이 확확 바뀌죠. 증류소에 따라서도 바뀌고요. 뭐 sherry cask, 버번 cask 혹은 그의 블렌드, 그에 따라서 전부 다 다른 특성을 보여주는 것처럼 뭐 와인도 마찬가지죠. 이탈리아, 프랑스 와인 다르고 이탈리아 내에서도 지역에 따라서 포도 품종이 바뀌고 그리고 재배지의 그 terroir라고 하죠. 재배지의 토양이 다르기 때문에 심지어 같은 품종을 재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재배지에 따라서도 그 와인의 맛이 바뀌는 것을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커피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 가지 종이 있고 여러 가지 재배지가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은 또 여러 가지 농장이 있단 말이죠. 그럼 그 농장의 환경, terroir는 다 다르겠죠. 사실상 위스키, 와인, 이 커피는 즐기는 방식이 다 똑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먹은 이 Brazil Daterra Bourbon Collection 뭐 꽤나 만족스럽습니다. 엄청나게 화려한 그런 커피는 아니지만은 맑은 날에도, 비 오는 날에도, 바람 부는 날에도, 더운 날에도, 혹은 서늘한 날에도 노멀하게, 노멀하지만 좋은 거죠. 고급인 거죠. 그렇게 즐길 수 있는 꽤나 어, 믿음직스러운 커피다. 그렇게 평을 내리고 싶네요. 그러면은 이 다음에는 요 버번 컬렉션 뿐만 아니라 같은 브라질 다테하지만 스위트 컬렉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요 커피를 로스팅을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